삼월 십구일 일요일 아침 영도한테 가고 있습니다. 지금 보통 여덟 시 도착하는데 여덟 시 사십 분이네요. 저희 애가 그 기관지염으로 많이 아파가지고 아침에 일어나서 뭐 좀 먹이고 약 먹이고 그렇게 준비해서 나온다고 좀 늦었습니다. 아, 영도가 많이 기다리고 있을 것 같네요. 한번 가서 몰래 다가가서 영도가 얼마나 저를 애타게 기다리고 있는지 한번 지켜볼게요. 아, 사실 어제 그 작은 오라방이랑 영도 데리고 공원에 가려고 했는데 저희 애가 갑자기 아침부터 그 전날 밤부터 아팠죠. 금요일 밤부터. 그래서 결국은 또 못 가게 됐어요. 죄송합니다. 다음 주에는 갈 수 있길 간절히 바랍니다. 지금 차에서 내렸고 영도가 저를 기다리고 있는지 살짝 가서 카메라만 들고 한번 지켜볼게요. 어? 웬일로 안 보이지, 영도가? 아이고, 내가 늦게 와서 안 오는 줄 아는가 봅니다. 나 왔어, 영도. 응? 저래 좋아합니다. 제가 안 오는 줄 알고 있다가 저를 보니까 좋아 죽습니다. 내가 안 오는 줄 알았지. 어, 너무 격한데 오늘따라. 갑자기 물은 또 왜 마셔? 이놈 봐라.
자, 또 영도를 위한 이벤트를 또 준비하러 올라가 볼까요? 오늘 또 웃긴 거 하나 준비했죠. 영도, 영도, 음. 기다려, 기다려.